안녕하세요. 장창호 삼국유사, 지난 시간 황룡사 장육존상에 이어서 오늘은 황룡사 구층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에서 보내온 황금과 철로 세상에서 가장 큰 금동불상을 만든 신라가 이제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자, 자장율사의 꿈속에서 신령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세상에서 가장 높은 목조탑을 지어서 구 층, 층마다 사연을 담아서 신라의 안녕을 빌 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령이 다시 얘기를 합니다. 율사여, 탑만 높이 지으면 뭐하겠는가? 백성들과의 수평적인 화합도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장율사가 선덕여왕에게 건의를 합니다. 진흥왕 때부터 신라가 삼국의 주도권을 잡기 시작한 이래 선덕여왕부터는 신라가 고구려 백제 신라 가운데서 가장 우위에 서는 시기입니다. 여왕은 자장율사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구 층 목탑, 목탑을 이렇게 철주를 만들어서 세운다는 게 그 당시의 기술로서는 신라는 부국 강병은 성공했지만 문화적으로는 아직 백제에 비해서 많이 처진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백제의 힘을 빌리자. 백제는 마지막 왕인 의자왕 때입니다. 적국인 백제의 힘을 빌려서 삼국의 주도권을 잡는 호국탑을 세우려는 이 의도. 처음에 백제에서는 의자왕과 아비지는 건축 기술을 신라에 전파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자기들의 앞, 앞선 문화를 전해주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회라 해서 아비지와 문하생들을 신라로 전격 파견을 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왕, 신라 여왕께서 황룡사 구층탑을 짓는데 우리 장인을 청한다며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구층씩이나? 암튼 우리 예술가를 알아주니 기쁘구나. 여왕이 폐백과 보물을 보내왔으니 우리도 성의를 보여야겠지요. 어떤 장인이든 보내야겠습니다. 구층탑은 우리도 안 지어봤는데 누구를 보내면 좋을꼬?
아비지는 귀한 인물이니 아껴야 합니다. 아비지의 문하생이 어떻겠습니까? 문하생을 보내서 짓고 아비지가 자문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왕은 지혜로운 분이라고 들었소. 당태종이 보낸 꽃그림에 나비가 없는 걸 보고 그 꽃에는 향기가 없다는 걸 안 정도인데 어찌 그렇게 하겠소? 아비지한테 물어봅시다. 아비지도 소문을 들었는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던가요? 적국인 신라의 탑을 지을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장인다운 자세요. 하지만 과인이 가라고 한다면 정말 아비지를 보내고 싶으신지요? 과인 혼자 결정할 수 없으니 대신들의 의견을 듣는 거요. 신라 여왕께서 대왕께 선물을 보내신 뜻은 백제의 앞선 기술을 빌리고자 함이 분명합니다. 아비지를 보내자는 거요, 말자는 거요. 비록 적국이지만 우리 솜씨를 보여준다면 두고두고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황룡사 한가운데 우뚝 솟은 탑을 백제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보십시오. 신라 왕실은 물론 신라 백성도 우리를 우러러볼 것입니다. 다른 생각은 거기서 받은 공사비를 나라에 보탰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아비지를 신라로 보냅시다. 그 문하생들도 함께. 온다. 빨리도 온다. 들라신다. 좀 더 빨리. 적국에 탑을 지으라니 무슨 사정이 있을 거야. 저흰 사부의 생각에 따르겠습니다. 갈고 닦은 실력을 적국에서 먼저 보여주라니. 우린 왜 그런 탑을 세우지 않을까? 백제에서 그런 탑을 세운다면 몸이 부서져 가루가 되더라도 일을 할 텐데 신라에다 백제의 혼을 심고 돌아온다면 그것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궁하면 뚫어야지. 백제의 인재를 써먹어야지. 아비지공 신라로 가시오. 우리의 뛰어난 기술을 도저히 따를 수 없는 백제만의 건축 솜씨를 보여주시오. 이 친구야, 내 말 들어. 신라에는 자네 같은 장인이 없어. 가서 멋지게 탑을 설계하고 한 수 가르쳐주고 오게. 솜씨를 보란듯이 뽐내는 거예요. 그게 나라 사랑이야, 친구. 백제에만 머물지 마시고 신라에 가서 거기서 문하생도 두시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정면 돌파다. 신라로 가자. 우물안 개구리가 되면 안 돼. 대왕의 명을 받들어 신라로 가자. 백제의 솜씨를 보여주자. 그토록 가고 싶던 신라, 걸어서 국경을 넘는다니 두꺼운 벽을 뚫고 가는 순간 한계를 넘었을 우리 길이나. 한 번은 국경을 넘고 싶어서 황룡사 목탑 이야기 들은 날부터 누워도 잠이 오질 않았어. 신라의 월성에 간다니 꿈 같은 일이 눈앞에 펼쳐지겠지. 정면 돌파다. 장애물은 없다. 정면 돌파다. 우리는 꿈을 이룬다.
멋들어지게 세울 백제의 꿈을.
아비지와 문하생, 설계 도구와 건축 장비를 챙겨서 신라로 길을 떠납니다. 함께 참여하는 문하생들의 수가 점점 늘어납니다. 이 동방의 멋진 높은 역사적인 건축물을 지으려는 의욕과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후세에 남기려는 욕망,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신라 원정 탑건축단이 장엄하게 출발을 합니다. 의자왕과 백제 신하들 손을 높이 흔들어서 뿌듯하게 배웅을 합니다. 신라의 궁궐입니다. 선덕여왕과 용춘이 아비지와 문하생들을 맞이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비지 인사 올립니다. 대왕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공의 문하생 이백 명이 함께 왔습니다. 구층탑을 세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김용춘, 신라 제이십오 대 진지왕의 아들이며 제이십구 대 태종무열왕의 아버지다. 화랑세기에 따르면 용춘은 선덕여왕의 연인이자 남편이기도 했다. 아비지공, 그대의 솜씨를 익히 들었소. 제 이름과 백제의 명예를 걸고 갈고 닦은 실력을 대왕께 바치겠습니다. 아비지공과 그대들의 솜씨를 보고 싶소. 역사에 남을 탑을 지어주시오. 사명을 다할 때가 왔어. 생애 최고의 기회가 온 거야. 힘겨운 삶 그 한가운데서 제일 가는 작품 만들 때가 왔어. 이 힘차게 샘솟는 의욕, 작품 만드는데 조건이 무슨 소용. 어디서 짓더라도 혼을 담으면 돼. 스승에게 배운 솜씨를 뽐내야지. 신라 땅에 황룡사 구층탑을 세운다. 천년 가도 넘볼 수 없는 탑을 세운다. 신라의 백제의 영광을 씹는다. 신라 월성 황룡사 구층탑 지은 공덕으로 백제 사비성은 동방의 부러움을 사고 백제는 신라의 영광이 되리니. 저를 불러주신 신라 왕이시여, 저희를 불러주신 신라 왕이시여, 저를 보내주신 백제 왕이시여, 저희를 보내주신 백제 왕이시여, 백제의 장인을 환대해준 아찬이여, 신라의 심장에 서니 고요하고 차가워져 가슴 더 뛰네. 맑은 눈물 흘러나와 이 더운 가슴으로 큰일 하겠다. 그동안 흘린 피눈물 닦아주겠다. 기회는 왔어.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서 사명을 다할 때가 왔어. 생애 최고의 기회가 온 거야. 총감독을 정해야지요. 모든 권한을 아비지 십장께 맡기십시오. 아닙니다. 총감독은 우리가 맡아야 합니다. 아비지 공께서 설계부터 감리까지 맡아야 할 텐데. 용춘 아찬의 말씀이 맞습니다. 총감독은 신라에서 맡으십시오. 저는 십장으로 공사를 맡겠습니다. 누가 좋겠소? 대왕께서 정하십시오.
아찬이 하면 어떻겠소?
기회를 주신다면 기꺼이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군요.
이 영광스러운 자리를 마다할 수 있겠습니까? 탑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공사 일정과 돈을 대는 일이라면 잘 할 수 있습니다. 동방 최고의 탑을 대왕과 백성의 이름으로 책임지고 세우겠습니다. 저흰 탑을 짓는 데에 몰두하겠습니다. 황룡사 구층탑이 원만하게 세워지길 빌겠습니다.
아비지 십장 숙소로 돌아가서 푹 쉬십시오.
세심한 배려에 감사합니다. 물러가자.
선덕여왕과 자장, 신하들 나갑니다. 용춘, 아비지와 문하생들을 숙소로 안내를 합니다. 백성, 숙소를 밀고 나옵니다.
우리 집입니다. 불편하지 않을까요? 참 멋진 집인거려. 따로 십장의 방을 한 칸 드리리다. 고맙습니다. 저는 황룡사에 들렀다 오겠습니다. 잘해 보십시다.
아비지 나갑니다. 시간이 흐르고 조명이 바뀌면 황룡사 공사가 시작됩니다.
한 달, 두 달. 공사 석 달째요. 빨리빨리 하시오. 천천히, 더 천천히 할 겁니다. 총감독은 나요. 날씨를 고려해서 공기를 앞당겨야 합니다. 공기, 공사기간 더 빨리 하십시다. 우리는 터파기와 기초공사에 시간을 많이 씁니다. 탑주를 흔들림 없이 세우려면 앞으로 두 달은 더 걸립니다. 탑주, 목탑을 지탱하기 위해 중심에 세우는 기둥. 또 두 달 안 됩니다. 내일까지 세우시오. 세울 때 되면 세웁니다. 기술적인 간섭은 삼가시면 좋겠습니다. 잘하자고 하는 건데 십장이 다 하면 난 뭐요? 내일까지 세우시오. 다시 한번 말하겠소. 탑주는 그 말씀 책임질 수 있습니까? 총감독이니 당연히 책임을 져야지. 내일까지 하는 겁니다. 무엇들 하는가? 빨리빨리 서둘러요.
문하생들 탑주를 나릅니다. 아비지 노래 감독과 장인의 차이를 부릅니다. 용춘 함께 노래합니다.
멋지게 잘 만들자는 뜻은 같아도 공사기간을 정하는 건 서로 달라. 계획대로 해야 제대로 된 탑이 서지 일정을 당기라는 건 위험한 일. 이왕 하는 일 빨리 끝내면 우리가 좋고 공사비 적게 들이면 나라에 좋고 탑을 가장 잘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계획한 날짜보다 조금 빨리 끝내는 것. 이 탑은 그런 탑이 아닌 것을 서두르다 실패하면 누가 책임질까? 무조건 빨리빨리 밀어붙여서야 동방 최고의 탑을 세울 수 있을까? 십장은 총감독을 받들어 일하는 사람. 탑의 위용이나 쓰임새는 나도 알아. 탑은 대왕의 명령이며 신라의 자부심. 백제인인 당신은 맡은 일이나 하시오. 그렇겐 할 수 없어요. 당연히 그래야 해요. 할 수 없어. 그렇게는 못해요. 할 수 있어. 당신은 해야 해. 더는 못하겠소.
아비지 더 이상 탑을 세우고 싶지 않습니다. 연장을 놓아버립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백제와 신라, 예, 주도권 싸움. 그것도 적, 서로 적국 간의 문화 교류를 하면서도 기어이 자신이 주도권을 장악하려는 김용춘과 그리고 장인으로서의 꼿꼿함, 그 장인으로서의 예술가적인 정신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으려는 아비지의 갈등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는 제이 장이 펼쳐집니다. 아비지가 신라의 아미를 만나서 서로 사랑하게 되고 결국 호국탑이라는 것을 알게 된, 호국이라는 게 적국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거니까 신라가 백제나 고구려 그리고 말갈이라든가 여러 구청의 층마다 상징한 적국이 있죠. 그것을 알아차린 아비지의 조국에 대한 사랑, 그 사이에서 방황하는 아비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